여기가 자리에 앉기도 전에 모든 걸 다 꿰뚫어 본다는.
잘 왔어. 온다고 생각했어. 2019년도에 당신의 고민들을 제가 카드로 한번 풀어줘 볼게요. 하나하나 한번 세심하게 뽑아봐. 오, 집에 대한 고민이 좀 있구만.
예.
일단은 독립해 있거나 부모님이랑 같이 살거나, 맞죠?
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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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맞아요.
아니, 내가 34살은 먹었는데 아직도 부모님이랑 같이 살거든요. 독립을 하고 싶기는 한데 취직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모아놓은 돈도 없고 좀 있어요, 그런 게 있어요.
그럴 수 있어요.
예, 예.
내가 그러면 하나만 추천해 줄게요.
뭔데요?
청년우대형 청약통장을 한번 만들어봐요.
청년 우대형 청약통장.
응.
34살인데 무슨 청년이에요. 안 돼요, 저는 안 돼요.
그렇게 생각할 줄 알았어요.
예.
그런데 나이가 바뀌었어. 올해부터는 가능해요. 다만 청약통장이 있어도 집 사는 건 하늘의 별 따기지. 자, 다음 장 한번 뽑아봐요.
예.
이번에는 어떤 고민이 있을라나? 어우, 이 친구 야망도 있고 사랑도 쟁취하고 싶네. 여자친구가 있거나 아니면 없거나인데 <laughs> 올해 결혼하고 싶어.
맞아요, 맞아요. 용하시네. 제가 오래 사귄 여자친구가 있는데 결혼을 좀 할 수 있을까요?
내 요거만 물어보지.
예.
둘이 벌어서 연봉이 얼마야?
<laughs> 그런 걸 물어보세요. 아이, 정말.
아유, 뭐 굳이 대답할 필요는 없는데 고급 정보 또 하나 알려주려고 그래요.
뭔데요?
다만 3억 원 이하의 주택은 눈 씻고 찾아봐도 찾기 어렵다는 게 함정. 한 장만 더 뽑아봐.
으차.
어휴, 애가 생기겠네.
아, 제가요?
아유, 애기가 생길 팔자예요.
아유, 아직 초혼도 안 했는데요. 제가 뭘. 애가 생겨도 저랑 여자친구랑 둘 다 일을 같이 해야 되고 거기다가 뭐 육아 고민도 있고 기저귀값, 분유값 만만치가 않을 텐데요.
에이, 그런 생각 말라고요. 애는 혼자 키우나 다 같이 키우는 거지. 요즘 아빠들 돈 나오는 출산휴가 있죠?
네.
요거 3일까지 됐었죠?
맞아요, 맞아요. 예.
근데 이제 올해부터 10일까지 연장이 됐다고요.
오.
특히 요거 아빠 육아휴직 보너스제.
애 키우는 게 비용이 만만치가 않은데.
아유, 근데요. 여기 애, 여기 애가 뭘 들고 있어?
주머니네요.
돈주머니를 들고 있단 말이야.
네.
이 돈주머니. 다만 아이 키우면서 이것보다 돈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간다는 게 현실. 그 가족 중에 형, 누나, 뭐 동생 뭐 있죠?
네. 오, 어떻게 하셨어요? 동생이 하나 있어요.
그 동생이 남동생 아니면 여동생이겠구만.
네. 소름.
그치?
남동생이 하나 있어요. 취업 준비생이긴 한데 지원하는 데보다 다 떨어져가지고 기가 죽어가지고 너무 죽겠어요.
걱정 마요. 그 동생이 작년까지 졸업을 했으면 올해부터는 돈을 받으면서 취업을 준비할 수 있어요.
네. 어떻게 해요? 자, 292개의 카드 중 당신에게 어울리는 카드는 뭘까요?